이 새끼 계속 안 하려고 씨.
아니 그냥 공을 안 보고 있어 항상.
아 근데 이거 집중을 잘해야 돼.
맞아, 저거 화면으로 봐야 돼.
안녕하세요.
진짜.
자, 바로 패스미스, 패스미스 첫 회 나왔습니다.
브이로그에 브이로그.
상훈이 여친 있나?
어 있어.
왼쪽 뺐다, 왼쪽 뺐다, 왼쪽 뺐다. 아, 아, 아.
지나온 교체.
어?
용태야 오른발.
아, 몸이 이제 확 안 돼.
해봐.
아. 첫 타이밍이 좋았는데, 첫 타이밍이. 아! 무슨 복수? 무슨 복수?
나 방금 날린 거야?
민석아, 일 미터 이상 일 미터 이상 못
야, 나 못 볼래?
키퍼 하고 싶.
그냥 할 거야?
키퍼 너가 훨씬 잘해, 재현아. 원재야.
비교가 안 되지.
내가 제일 잘하고.
그건 아니고.
아, 못 찍고 있었다.
지원아 앞에서.
오.
상훈 간다. 앞에 봐. 아, 잘 참았어, 잘 참았어.
장난 같아?
장난 아니야?
되게 장난, 장난인 줄 아네.
오!
장난 아니라고 대현이.
대현이 저거 십사 년 동안 연습했어.
<laughs> 저렇게 해서 다시 받는 거. <laughs> 톡 치고 받기. <laughs> 아, 까비.
오! 오, 개잘 받았어.
어우, 좋다, 좋다, 좋다.
아. <laughs> 썸네일 이걸로 잡힌다? 아, 또 고개 숙이고 멋있는 척하는 민혁씨 지나갑니다.
하지만 멋있지 않죠?
이거 했다고 지금 뛰게 와가지고.
아, 민혁이 붓기 빠졌다. 아 그래? 또 빠졌어. 진짜 또 빠졌어.
플랩 갈래, 플랩?
주고 받아.
어?
받아 그렇게.
어 그래?
<laughs> 오랜만에 우리 그, 그 멤버?
아니 니네 세미프로 아니야?
세미투 멤버.
아, 난 못해.
주고 받아 주고.
아, 너 해. 너 같이 해줘야 우리 뛰, 뛰게 해주지. <laughs>
어!
뭐라고요? 안 들려요.
어, 재혁이 먹힐 것 같아. 아, 됐다!
아, 가비.
바로.
아, 패스 완벽했는데.
완벽했습니다.
오케이.
강하게부터 지원아, 강하게부터.
아, 나 바꿔줘야 될 것 같아.
가자. 나이스.
오, 코너다, 코너다. 잘 찼다, 잘 찼다. 슈팅이다, 슈팅이다. 바이. 야이.
아, 나 이제. 야, 아까 이거 응용인 거 알지 저거? 아, 나 이제 뭐 할지 기대가 되네.
야, 민혁이 진짜 삐진 표정 나왔다.
야, 해봐.
아, good 수비. 오우 씨. 아, 오른쪽 있었는데. 몇 번을 그걸 긁히는 거야. 영태. 아.
아, 유재현 그냥 재앙인데? 오. 너 재현인 거 알고 재현인 거 아니야? 아니야. 다시 재현이? 재현이 재현이. 오른쪽. 아니, 서부터 얘기한다고.
돌아서 뛰어봐.
아. 잔디.
아, 좀 까비.
잔 잔디 깎기 패스.
애들이 이해 못하네.
아, 너무 별로였어요. 사이드 사이드.
가봐야 돼. 우리 있다.
이거 딱 좋았다.
뒤에 있다. <laughs> 어. 혹시 나 때문에 웃겨서? 나 때문에 웃겨서 그런 거야? 아. 뒤에 있다 콜? 저 헤딩? <laughs> 쟤 저거 알았어 오늘. 아! 패스 진짜 씨. 아 이대현 진짜. 아우 씨. 오! 올레!
아 저거 할만해.
이것은 바로 이대현 패스미스에서 나온 교체?
아, 플레이.
어. 십일 분이야 지금. <laughs> 나가면 십이 분. <laughs>
나갔다. 바꿔 바꿔 바꿔.
조깅하러 왔어, 조깅.
저 속도에 휘말렸다가 뭐 하나 다시.
확실히 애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있다. 저 앞에서 슈팅 못하겠어. 어이구.
지금 정확한 시간 몇 시야? <clears throat> 정확한 시간 알아?
아홉 시 오십일 분이야.
뭐야, 그럼 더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덜 했나 봐, 우리.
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제, 제대로 한 거 아니야?
십이 분. 그냥 십구 분에 끊을게.
근데 시간이 너무 애매하게. 사십오 분쯤 돼야. 야, 근데 오십일 분밖에 안 남았어. 아홉 시.
교체해야 되는데.
너 키퍼해.
야, 근데 교체 카메라맨이 우선순위야.
재현이가 카메라를 잘 찍네.
어우.
상호 뒤에 있다.
교체 가능해요.
저 사람들이
이긴 거야?
저 사람들이
너 택시 타고 가게? 어, 어, 지금 뭔가.
오. 아, 이대현.
아, 가득 차.
진짜 얼마 안 남았어. 조금만 더. 하나 넣지 하나.
길다 왼쪽 뒤.
야, 네가 짧아 짧아 못 뛰어.
아니 네가 뒤에 있어서
왜 이렇게 다 길게 줘?
이대현 위로 올려.
진짜 때가 진짜 안 좋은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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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가, 나 갔다가.
안 주죠?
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 있다.
와! 언제 몇, 몇 분이야?
오십칠 분. 오십팔 분에 막 오십팔 분에
오십팔 분에 막공.
지금 제일 화이팅! 다시 하자. 야야야. 가자 가자. 패스 좋아하는 거.
끝낼까?
끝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